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환자분이 스스로 흉터의 상태를 판단할 수 있도록 좀 구분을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제왕절개 흉터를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흉터가 막 빨갛고 볼록 튀어나오고 거기가 막 간지럽고 어떨 때 아프고 이러면은 사실 삶의 질도 너무 떨어지니까 이거는 치료가 필요하겠죠. 흉터가 빨갛고 약간 튀어나오긴 했는데 실제로 뭐 따갑거나 가렵거나 그런 증상은 없다 이러면 어차피 그 흉터 부위 자체가 속옷에 가려져 있는 위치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치료가 뭐 필수적이다 그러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계속 뭐 거울을 볼 때마다 신경이 쓰이고 어떻게 보면은 아이를 낳은 하나의 훈장이기는 한데 이거를 보고 있으면은 스스로가 나이가 들었다, 나 이제 아줌마다 이런 사실 자각이 든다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 부분에 대해 갖고 삶의 질을 올리자면은 뭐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거고요. 혹은 치료를 고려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증상도 없고, 그리고 모양도 나쁘지 않다. 누가 봐도 이렇게 열심히 보지 않으면 잘 찾을 수 없는 수준이다. 당연히 아무것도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 제왕절개 수술하고 나서 대표적으로 좀 모양이 안 좋은 이미지들 4컷 준비해봤습니다. 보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제일 위에 보이는 가장 보기 싫은 스타일이죠. 이거는 켈로이드가 맞습니다. 켈로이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절개를 낸 범위를 넘어서서까지 흉터가 울퉁불퉁 그리고 뭔가가 매끄럽지 못하게 만들어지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켈로이드가 사실은 가장 또 증상도 안 좋아요. 가렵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켈로이드성 피부고 이런 상처들은 사실 치료를 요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런데 켈로이드라고 사람들이 착각은 하는데 알고 보면 정확하게 말로 얘기를 하자면 비후성 반응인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거는 절개를 낸 위치 그대로 그냥 약간씩 볼록하게 올라온 정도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요거는 일반적으로 두 가지 경우에 많이 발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봉합을 했던 부위가 계속 벌어지려는 힘을 받았던지, 아니면 두 번째는 피부가 두껍고 그리고 뭔가 조금 더 오일리한 그런 이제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이 요런 게 좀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관리가 덜 됐을 때도 이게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비후성 타입 2인데요. 이렇게 똑같이 커지지가 않고 특정 부위에만 이제 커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커진 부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로 벌어지려는 힘이 많이 작용했다는 뜻이에요. 많은 경우는 가장 정중앙 부위, 당연히 거기가 가장 많이 당겨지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혹시라도 오른쪽 왼쪽이 비대칭이 있다 그러면은 척추 측만증이 있든지 자세가 안 좋아서 한쪽에 더 벌어지려는 힘을 많이 가하는 생활 습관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색깔이나 이런 건 나쁘지 않은데 뭔가 이렇게 콱 찝힌 것 같은 이런 함몰 흉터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흉터가 낫는 과정에서 우리가 유착이라는 게 발생을 하면서 이 부분이 안으로 오히려 말려 들어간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사실은 특별히 증상이 있거나 이러진 않은데 여기가 들어가 버렸으니까 그 바로 위에가 약간 볼록하게 돼가지고 마치 똥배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하시고자 한다면 이 부분은 당연히 이렇게 붙어있는 유착을 박리를 해주고 그 사이에 더 다시 붙지 못하도록 뭔가를 깔아주고 다시 이렇게 펴주면은 쉽게 해결이 되는 흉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각자 불편감이 좀 다른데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말은 가렵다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기가 통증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작열감이라 그래갖고 뭔가 타는 느낌이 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거를 방치를 했을 때 계속 옆으로 커질까봐 그걸로 많이 고민을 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약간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증상이 동반이 되고 그게 일상생활에 불편감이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치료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켈로이드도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은 일종의 알러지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만약에 내가 천식이 있다, 아토피가 있다, 이런 알러지 질환을 기본적으로 동반하고 있는 분이라고 하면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평상시하고 조금 다른 내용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또 많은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또 많이 문의 주시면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문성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게 만들어서 이거를 갖다가 최대한 흉을 안 만들고 싶고 기존의 흉은 없애버리고 싶다. 이러면 수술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수술을 해서 또 생길까봐 또 똑같이 이런.